담장을 훌쩍 넘긴 첫 타석 홈런. 신인다운 전력 질주로 얻어낸 3루타에 완벽한 코스로 향한 2루타까지. 홈런, 3루타, 2루타에 이은 단타가 모자라 아쉽게 리버스 사이클링 히트 대기록은 놓쳤지만 두산 박준순은 최근 한마디로 매타석 지켜볼 만나는 선수입니다.
서울의 야구 명문 덕수고 내야수 박준순.
지난해 드래프트에서 야수 중 유일하게 1라운드에 지명된 박준순은 입단 첫 해 곧바로 주전 3루 자리를 꿰찬 데 이어 이달 초 은퇴한 팀 전설 김재호의 52번 유니폼까지 물려받으며 두산의 차세대 핵심 내야수로 떠올랐습니다. 시즌 타율 3할 1푼 5리로 KB와 팀 내 최고 타율을 기록 중인데 포부도 원대함 그 자체입니다.
최다 안타랑 타격왕 한번 해보고 싶어요. 220개 정도. 나가면 이제 안타 치는 그런 이미지를 좀 제가 고등학교 때도 바래왔던 이미지고.
여기에 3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 중인 내야수 오명진과 고졸 신인 투수 최민석의 성장은 다시 살아난 두산표 화수분 야구를 상징합니다. 실제로 젊은 선수들의 도약 속에 투타 균형을 되찾은 두산은 지난주 선두 한화의 11연승과 2위 LG의 일주일 전승 행진을 저지하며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였습니다.
야구는 뭐 항상 재밌습니다. 뭐 내년 내후년도 야구할 거기 때문에 항상 간절한 마음으로 2군에 있던 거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
지난달 이승엽 감독이 사퇴한 뒤 조성환 감독 대행 체제 속에 박준순 등 새 얼굴들이 등장한 두산. 이번 주 치열한 5위 경쟁의 한창인 기아 SSG와의 승부는 후반기 순위 싸움에 큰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무형입니다.